자, 이십구에서 삼십삼 번 독서 인문 지문이네요. 일단 독서 지문이니까 우리 문단부터 좀 쪼개고 시작합시다. 하나, 둘, 셋, 넷, 네 개네요. 자, 프랑스의 철학자 리쾨르가 텍스트, 즉 이야기를 해석하는 과정을 통해서 자, 이야기를 해석하는데 자기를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그거를 자기 해석학이다 라고 주장을 했대요. 이 사람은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 그 옛날부터 시작되는 미메시스라는 개념을 확장해가지고 미메시스의 삼중 구조를 제시를 했대요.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독자의 자기 해석 과정을 설명했대요. 그러면 일 문단의 얘기는 리쾨르의 어, 자기 해석학 소개죠. 이게 미메시스의 삼중 구조랑 독자의 자기 해석 과정으로 설명이 되는 거죠. 자, 이 문단 갑시다. 이 문단. 자, 미메시스가 뭐냐 하면 예술에서 현실을 모방 또는 재현하는 게 미메시스인데 플라톤은 어땠냐 하면 현실이 이데아를 모방한 거다라고 봤대요. 그런데 예술은 그 현실을 또 모방한 걸로 봤대요. 그러니까 플라톤한테 예술은 부정적인 대상이에요. 그래서 플라톤한테는 예술이 그 갈래마다 모방하는 형식이 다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연극은 등장인물이 현실을 모방하고 서사시 같은 경우에는 서술자가 간접적으로 현실을 모방해요. 아, 직접하고 간접하고 그런 차이가 있기는 있네요. 근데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경우에는 예술이 인간의 행동을 그대로 모방하는 게 아니라 필연성에 따라 조직한 거니까 이게 창조적 모방이고 이게 인간의 감정을 정화하고 인간이 쾌감을 느끼게 한다고 봤대요. 근데 리쾨르는 아까 처음에 나왔던 이 리쾨르는 아리스토텔레스의 관점을 받아들였대요. 그래서 이 미메시스라는 게 인간의 행동을 줄거리로 구성해서 언어로 표현한 것으로 봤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미메시스로서의 문학을 현실 세계에 존재하는 독자의 삶으로까지 연결하고자 하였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얘기를 요약을 하자면 이런 거죠. 리쾨르 얘기니까 리쾨르는 어, 아리스토텔레스의 미메시스를 받아들여서, 맨 마지막만 바- 쓰는 거죠. 받아들여서 미메시스로서의 문학을 독자의 삶에 연결시키려고 했다. 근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뭐예요? 이게 아리스토텔레스의 미메시스는 플라톤하고 다르다라는 게 포인트죠. 자, 삼 문단. 그래서 리쾨르가 미메시스를 전형상화 단계인 미메시스 일, 형상화 단계인 미메시스 이, 재형상화 단계인 미메시스 삼의 삼중 구조가 있다 그랬대요. 그러니까 형상화 전, 형상화, 재형상화 이런 게 있다는데요. 자, 미메시스 일이 뭐냐? 인간의 행동을 이야기로 만들기 전 단계고, 자, 미메시스 이는 이렇게 표시를 해놓는 게 낫겠네요. 그리고 미메시스 삼. 전 단계에서는 작가가 행동의 의미를 이해하려고 하고 그 의미를 독자도 이해할 수 있다고 전제를 한대요. 자, 미메시스 이 같은 경우에는 이 일에서 만, 일에서 이해한 행동을 줄거리로 구성하는 거죠. 거기서 자기가 이 의미 있다고 판단하는 행동을 인과관계에 따라 배치를 하는 거죠. 자, 미메시스 삼 같은 경우에 이게 가장 핵심적이래요. 이 단계에서 독자가, 아, 미메시스 삼은 이제 작가가 아니라 작가를 떠나서 독자가 중요하네요. 독자가 독서를 통해서 인물의 행동이 지닌 의미를 분석하고 이거를 현실에 비추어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가지고 자신의 삶을 분석하고 사건을 선택해서 줄거리를 만들어 본다. 그래서 현실의 세계에서 삶을 반성한다. 그러니까 이 얘기네요. 자, 삼 문단의 얘기는 미메시스 삼중 구조라고 해야 됐고, 자, 일 단계에서는 그러니까 행동의 의미를 이해하고 이 단계에서는 행동을 줄거리로 구성하죠. 그리고 인과 관계에 따라 배치하고요. 그 다음에 삼에서는 독자가 독서를 통해서 인물의 행동의 의미를 분석하고 그리고 자신의 삶을 분석하고 반성한다는 거죠. 이 얘기네. 자, 이러한 과, 자, 그 다음에 사 문단으로 갑시다. 사 문단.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미메시스 삼에서 독자의 자기 이해라는 게 이루어진다는 거죠. 리쾨르는 이거를 이야기 정체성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설명을 했대요. 자, 이게 이야기를 통해서 파악되는 인물의 정체성인데 이야기 속에서 시간의 흐름과 변화하는 인물의 모습이 하나의 인격으로 통합된 거라는 거죠. 자, 리쾨르가 말하는 게 뭐냐면 독자가 그 인물의 이야기 정체성을 자신의 삶에 비추어서 자신만의, 독자 자신만의 고야, 고유한 이야기 정체성으로 만들어 나가는데 이게 이야기 해석을 통해서 자기를 이해하는 과정이라는 거죠. 자, 리쾨르는 서사적인 흐름, 그 이야기 흐름 속에서 이 이야기 정체성이 형, 그려지고 이게 결말을 통해서 나아가는 것처럼 독자도 자기의 삶을 이야기하는 과정을 통해서 자기가 누구인지 이해하고 삶의 목적을 향해 나아간다고 보았다라고 한다는 거죠. 자, 사문단의 얘기는 뭐냐? 리쾨르는 미메시스 삼에서 이야기 정체성을 통해 독자의 자기 이해가 이루어진다고 본다. 그 얘기죠. 자, 그러면 문제로 가봐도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얘기는 봅시다. 이십구 번부터죠. 자, 윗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미메시스 일과 미메시스 삼은 미메시스 이를 매개, 그러니까 중간 다리로 해서 연결된다. 봅시다. 미메시스 일과 이는 미메시스 이는 일에서의 행동이 줄거리로 구성되니까 그렇죠? 줄거리로 구성을 해야 읽으니까 매개로 연결될 수밖에 없죠. 그렇고, 자, 이 번 인물의 이야기 정체성은 맨 마지막에 나오는 거죠. 미메시스 삼에서 작가에 의해 그려진다. 이야기 정체성은 작가가 아니라 독자였죠. 이 번이 되겠고, 자, 삼 번 리쾨르의 미메시스는 아리스토텔레스의 견해를 발전시킨 거라 그랬고, 자, 독자가 이야기 해석을 통한 자기 이해에 이르는 과정은 미메시스의 삼중구조 따른다 그랬고요. 작가는 미메시스 이해에 나타난 행동의 의미를 미메시스 삼의 독자가 이해할 것으로 전제한다고 얘기했었죠. 자, 삼십 번 갑시다. 예술에 대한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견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서사시와 연각은, 연극은 감각세계를 모방한 상태가 다르다고 보았다. 서사시는, 연극은 직접 모방하고 서사시는 간접적으로 모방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맞고요. 플라톤은 모방된 대상을 다시 모방해서 세계를 이상과 현실로 나눈다고 보았다. 플라톤은 미메시스로서의 예술이 현실을 다시 모방한 걸로 보았는데 인간을 이데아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부정적인 대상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지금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모방된 대상을 다시 모방해서 이상과 현실로 나눈다고 보았는데 이상과 현실은 원래 나눠져 있었죠. 원래 나눠져 있었으니까 이 번이 틀리죠. 잠시만요. 누가 이렇게 카톡을 보내대니? 자, 삼 번. 플라톤, 인간을 이상세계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는 점에서 부정적인 대상으로 보았다. 이거는 어디 나왔냐면, 자, 예술은 이데아. 이데아가 이상세계잖아요. 멀어지게 하니까 부정적인 대상이죠. 맞고, 자, 아리스토텔레스. 감정을 정화하고 쾌감을 느끼도록 한다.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는 예술이 감정을 정화하고 쾌감을 느끼게 한다고 봤죠. 아리스토텔레스, 있을 법한 일을 필연성에 따라 조직했다. 창조적 모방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개연성이 있는 일, 이게 있을 법한 일이에요. 개연성이라는 게 필연성에 따라 조직했다. 창조적 모방이다. 그러니까 맞는 일이죠. 자, 이거 기억하세요. 이거 자주 나옵니다. 있을 법한 일이라는 게 개연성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삼십 번은 이 번이 되겠고요. 자, 삼십일 번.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기역은 줄거리, 니은은 아, 둘 다 줄거리인데 미메시스 일에서의 아, 이거는 작가가 만드는 줄거리죠. 니은은 미메시스 삼에서의 줄거리니까 독자가 재구성하는 줄거리죠. 자, 가장 적절한 것은 어? 그대로 나왔죠. 그대로 나왔죠. 이 번이 되겠죠. 그래서 삼십일 번은 이 번이 되겠고요. 이거는 글에 나온 이야기를 한번 해석하라는 얘기도 아니고 그냥 그쵸. 미메시스 이에서는 줄거리를 <clears throat> 작가가 구성한다 그랬고 미메시스 삼에서는 그게 독자로 바뀌고 있으니까 그 얘기를 따지는 거였죠. 그 다음에 삼십이 번. <clears throat> 자, 삼십이 번. 리쾨르의 관점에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타인을 대하는 태도에 관심이 많은 A는 의사를 삶을 다룬 소설을 읽었는데 소설에는 의사로서의 B의 삶이 다양한 에피소드로 제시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따뜻한 보살핌으로 회복한 어린 환자가 성인이 되어 B를 찾아왔고 환자 한 명 한 명을 진심으로 대하는 B에게 고마움을 전달하는 에피소드를 A는 감명 깊게 읽었어요. 자, 적절하지 않은 것. 자, 작가는 소설을 쓰기 전에 의사의 행동이 어떤지 의미를 지니는지 이해하고자 당연히 생각했겠죠. 이게 미메시스 일이죠. 자, B가 어린 환자를 돌보는 행동은 작가가 의미 있다고 판단해서 고른 거죠. 자, 삼 번. 소설 속의 에피소드는 인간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행동을 인과관계에 따라 배치한 것이겠군. 아까 그 미메시스 이에 보면 인과관계에 따라 배치한다는 얘기는 나왔는데 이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건지는 확인 좀 합시다.
자, 미메시 작가가 이야기화하기 전 단계인데 행동의 의미를 이야기해서 독자가 이해할 수 있다고 전제하고 미메시스 이에서 다양하고 이, 자, 다양하고 이질적인 행동이라고 하죠. 자신이 이 의미 있다고 판단하는 행동만 골라서 인과관계에 따라 배치하죠. 공통적인 행동이 아니죠. 공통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자, 삼 번 틀리고요. 자, A는 환자를 진심으로 대하는 B의 에피소드를 읽으며 사람들을 대하는 자신의 태도를 돌아보겠죠. A는 소설을 읽고 B의 이야기 정체성을 따뜻한 내면을 지닌 인물로 파악할 수 있겠고요. 자, 삼십이 번은 삼 번이 되겠고요. 자, 삼십삼 번 A, E와 바꾸어 쓸 수 없는 말은, 자, A 지칭하는, 가리키는 이라는 말인데요. 가리키는이죠. 맞죠? 수용하여, 받아들여. B, 수용하여, 받아들여. B, 받아들여. 기가 막히죠? 자, C, 선택하여, 골라? 골라? 삼십삼 번, 삼 번. 골라. 골라죠? 기가 막히죠? 자, 잇고자, 연결, 계승하고자. 어? <clears throat> 계승하고자는 될 때가 있는데 뭘 잇는다는 거예요? 가문을 이으면 계승하는 게 되거든요. 근데 문학과 현실 세계를 잇고자 하는 거죠. 계승하는 거는 가문을 이을 때만 계승하는 거거든요. 사 번이 되겠죠. 얘는 가문을 이을 때만. 자, 투사하여 비추는 거죠. 이는 자신의 삶에 비추는 것. 그렇죠. 그래서 오 번도 맞는 얘기고요. 자, 여기까지 되겠습니다.